친구의 화려한 에스엔에스를 보며 난 왜 저렇게 못 살지? 라며 스스로를 깎아내린 적 있으신가요? 난 왜 이렇게 부족할까? 고민하며 잠 못 이룬 적이 있으신가요? 숨막히는 열등감, 끝없는 자기 비난, 이 고통에서 벗어나고 싶지 않나요? 이천사백 년 전 소크라테스가 이미 그 해답을 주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불멸의 지혜를 통해 마음속 어둠을 걷어내고 진정한 자존감의 빛을 되찾는 여정을 시작합니다. 소크라테스는 단순한 철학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삶의 본질을 꿰뚫는 깊고 날카로운 통찰력으로 시대를 초월하여 우리에게 영원한 가르침을 주는 스승입니다. 그의 지혜는 이천사백 년이 지난 지금 현대인의 마음속 깊은 고뇌, 열등감과 자기비난에 대한 명확한 해답을 제시합니다. 지금부터 소크라테스가 우리에게 전하는 삼 단계 마음 공부를 통해 스스로를 올가매던 마음의 굴레를 벗어던지고 빛나는 자존감을 되찾아 봅시다. 일 단계. 자기 성찰의 중요성. 너 자신을 알라. 소크라테스가 우리에게 던지는 첫 번째 가르침입니다. 열등감과 자기비난은 대부분 나 자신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 부족에서 시작됩니다. 마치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은 것처럼 자신이 누구인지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 방황하는 것과 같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자신을 아는 것이 지혜의 시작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자신을 제대로 알기 위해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보세요. 우리는 일상에서 여러 가지 상황을 만납니다. 상황 일. 에스엔에스에서 친구의 화려한 여행 사진을 본 후 열등감을 느끼는 상황. 질문. 나는 왜 열등감을 느끼는가? 답변. 나는 저 사람보다 부족하고 불행하다고 생각해서. 질문. 정말 나는 부족하고 불행한가? 객관적인 근거는? 답변. 객관적인 근거는 딱히 그냥 그렇게 느껴질 뿐. 질문. 에스엔에스에 보이는 모습이 전부일까? 저 사람도 힘든 점이 있지 않을까? 답변. 에스엔에스는 보여주고 싶은 모습만 보여주는 걸 수 있어. 겉모습만 보고 판단할 순 없지. 결론. 에스엔에스 속 타인의 모습과 나를 비교하는 것은 무의미하다.
나는 나만의 삶을 살면 된다. 상황. 직장에서 프로젝트 발표 후 피드백 받고 자기 비난하는 상황. 질문. 왜 자기 비난을 하고 있나? 답변. 발표가 별로였고 다른 팀원들보다 능력이 부족하다고 느껴서. 질문. 발표가 정말 별로였다는 객관적 증거는? 답변. 음, 몇 가지 질문에 완벽히 답하지 못했지만 사실 좋은 피드백도 받았어. 질문. 한 번의 발표로 전체 능력이 평가될 수 있을까? 답변. 아니, 한 번의 발표가 내 모든 역량을 보여주진 않아. 결론. 실수와 개선점은 성장 기회일 뿐 나의 가치를 결정하지 않는다. 매일 밤 잠들기 오 분 전 자기 성찰의 시간을 가져보세요. 나는 어떤 사람인가? 나의 강점과 약점은 무엇인가? 내 삶에서 진정으로 중요한 가치는 무엇인가? 나는 무엇을 할 때 가장 행복하고 가슴 뛰는가? 라고 물어보세요. 답은 당신 안에 있습니다. 이 단계. 소크라테스식 문답법 활용하기. 왜 그렇게 생각하지? 근거가 있나? 소크라테스는 끊임없는 질문과 대화를 통해 상대방 스스로 진실을 깨닫게 하는 특별한 능력이 있었습니다. 자기 비난적인 생각이 떠오를 때 덮어놓고 감정에 휩쓸리지 마세요. 소크라테스처럼 자신에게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지? 정말 그런가? 그렇게 생각하는 근거는? 이 질문들을 날카로운 칼날처럼 사용하여 자기 비난이라는 감정의 덩어리를 논리적으로 해체하는 겁니다. 하루 한 번, 일주일만 해보세요. 비판적 사고 훈련을 통해 바뀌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삼 단계. 내면의 가치 집중과 실천. 영혼을 돌보라. 소크라테스는 진정한 행복과 자존감은 외적인 성공이 아닌 내면의 성장에서 온다고 믿었습니다. 그는 우리에게 영혼을 돌보라 강력하게 외쳤습니다. 여기서 영혼은 단순히 종교적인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의 인격, 가치관, 도덕성, 삶의 태도, 더 나아가 진정한 나 자체를 의미합니다. 영혼을 돌보는 삶이란 지혜를 탐구하고 용기를 발휘하며 정의를 실천하고 욕망을 절제하는 삶입니다. 즉, 내면의 덕을 끊임없이 갈고 닦는 삶을 의미합니다.
화려한 겉모습, 덧없는 성공에 더 이상 휘둘리지 마세요. 내면의 빛나는 가치에 집중하고 매일 조금씩이라도 실천하세요. 책을 읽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선한 행동을 실천하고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당신의 영혼이 아름답게 빛날 때 진정한 자존감은 저절로 샘솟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지혜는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일상 속에서 꾸준히 실천할 때 비로소 놀라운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매일 밤 잠자기 전 오 분 자기 성찰 시간을 가져보세요. 자기 비난이 습관처럼 떠오를 때에는 소크라테스식 질문을 떠올리세요. 그리고 내면의 가치를 키우는 행동을 하나씩 실천해 나가세요. 내 안에는 이미 충분한 가능성과 빛나는 가치가 있습니다. 스스로를 믿고 소크라테스의 지혜를 나침반 삼아 자존감 회복이라는 빛나는 여정을 시작하세요. 기억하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열등감과 자기 비난이라는 어둠에 더 이상 갇혀있지 마세요. 소크라테스의 지혜는 이천사백 년을 넘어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행복 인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